자, 얘를 뽑고 요 안에 요것도 요것도 한번 비춰주세요. 여기 이것도 뽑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를 들고 살살 그리고 살짝 손 들어갈 공간 만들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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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자, 이렇게 이걸 빼고 나면 저 안쪽에 얘를 빼야 됩니다. 눌러서 뽑고, 그러면 헤드라이트가 분리가 되고, 아이고, 자, 이십 티, 이십 티 조합품을 사용을 해서 얘네를 하고 얘를 살짝 걷어서, 여기 보면 이 안에 벌브가 있고 밸러스, 발라스트가 있고, 일단 저희는 벌브만 교환할 거기 때문에 아이고, 뽑고 이렇게 레버, 검정 레버를 제껴줍니다. 그리고 뽑아 나와라. 이렇게 일짜리 벌브가 나왔고, 그리고 오늘 장착할 친구인 요거 이글아이 엘이디 헤드라이트 에이치아이디 디 쓰리 에스 타입입니다. 디 쓰리 알도 되고, 이렇게 생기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 아이를 잘 잡아놓는 확인 한번 하고, 아까 뺐던 라키를, 이 라키를 다시 걸어줍니다. 그러고 또 케이블을 여기 보면 포지션이 있어요. 여기다 맞춰서 이렇게 꼽힐 거니까 이렇게 꼽아서 끼워주고 빈 공간을 더, 생각보다 이 케이블이 여유롭네. 이렇게 하라고 만든 거구만. 자, 이렇게 하고 원버. 항상 조립은 뭐다?
분해 역순.
그렇지. 근데 나는 왜 조립을 못하냐? 이게 한 번에 다 쪼는 것도 물론 상관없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런 고무 오링이 있는 애들은 좌우 좀 지켜주고 살짝 눌러주고 여기도 살짝 눌러주고 여기도 또 한 번 살짝 눌러주고 마무리. 자, 이러면 조립 다 끝났고요. 다시 이렇게 해주는데 우선 밑에 기스 안 나게 잘 잡고 커넥터를 먼저 꼽아주고 이렇게 밀어넣고 자, 지금 집게가 들어갔고요. 천천히 할게요. 뭔가 됐고, 이거를 꽂고 고정 완료. 자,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 끝. 시동 걸어주세요. 와, 광량 봐라.